해봐. 해랑아, 흔들어줘. 살짝 하면서 해주고. 살짝 압박해봐. 잡았다, 잡았다. 거기서 짧게, 짧게, 짧게.
밀지 말고요.
파고들어.
그냥 붙어있으면 돼.
압박해봐. 해랑 압박해봐.
괜찮아. 붙어있으면
싹 파고들어.
뒤로 밀지 마.
싹. 들어가. 짧게.
제자리에서 해.
그렇지, 그렇지. 네. Nice body. 에이. 또, 손 빼고, 안으로. 보고, 보고. 그렇지.
진짜 한 번 더.
그렇지. 아이, 짧게. 자세 낮추고. 그렇지. 아이, 다시 또. 땡기고. 아이, 나이스. 짧게, 그렇지. 압박해봐, 계속. 그렇지. 살랑살랑. 에이.
먼저
더 끌면 안 돼.
하다가 타이밍 보다.
나가 사사. 나랑보다 진짜 잘 본다. 에이. 빈틈이 있다. 그래서 한 번 더 들어가야 돼.
앞으로 돌려야지.
그 받아쳐야지, 나가.
깊게 만들어야 돼.
에이, 빡! 그렇지. 또.
몸을 깊게 받아야 돼.
압박해봐. 압박해봐. 빡! 손 빼고, 빨리. 손 빼고, 나 손 빼고, 안으로 쳐.
오른쪽 사이드, 왼쪽.
아이, 또 올려쳐야지. 손을, 손 턱에 붙이고, 짧게, 짧게, 짧게.
앞손으로
그렇지. 손 빼라, 하나가. 빨리 뒤에 손을 빼.
복싱은 시작하면
그렇지. 다시. 또 해봐.
빠질 때 앞손
해봐. 또 압박해라. 니가 해라, 해랑아. 기다리지 마. 다시 또.
서로는 괜찮고
살랑살랑. 에이, 또. 에이. 땡기고. 해라, 손을 빼라 해. 빼래. 손을 안으로 턱에 붙이고.
봐.
짧게 쳐봐. 짧게. 해랑아 해봐. 호흡하면서. 호흡하면서 호흡.
링게는 상관없이
편안하게.
힘 세게 꽉.
에이, 갑자기 기술적으로 폭탄 쳐봐. 해랑아, 기술적으로. 해랑아, 폭탄 쳐봐. 기술, 훅투.
바닥 원배 받고 꽉.
에이, 빨리 손 빼라, 해랑아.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짧게.
오른쪽, 오른쪽 빨리 돌려. 오른쪽 돌리라고.
그렇지. 다시.
그렇지. 하고 원배 받고 다시 반대로.
에이, 또 쳐올려야지, 해랑아.
원배 받고 반대로.
짧게.
반대로 돌아야지.
해랑아, 짧게. 해랑이 어디 보고 있노? 그렇지. 올리셔야지. 가르치고 올리치고 훅으로. 다시 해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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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늦었어. 다시 오른쪽 돌아.
해랑아, 훅투 한번 쳐봐.
앞으로 왼쪽.
훅투. 해랑아, 니 압박해.
깊게 박아야지.
사사 압박해봐. 그렇지. 훅투 좋다. 다시. 호흡하면서 호흡. 헤이, 한 번 더. 짧게, 짧게. 붙었잖아, 해랑아. 붙었잖아. 손을 빼고 중심 잡고. 중심 잡고. 짧게, 짧게. 중심 잡고. 딱 받아쳐야지. 다시 호흡하면서 호흡. 호흡해라, 호흡. 해랑이 호흡. 호흡해라, 호흡.
빠지면서 툭.
해봐. 압박해봐, 해랑이. 압박해봐. 압박해야 돼. 에이, 다시 훅까지 나가줘야지. 훅까지 나가주고, 짧게, 짧게. 올려쳐야지. 바로 더블로. 더블로 올려치, 그렇지. 다시 빡! 받아쳐야지. 해랑아. 받아쳐야 돼. 해봐. 해봐라. 기다리지 마라, 해랑아. 훅까지. 또 다시 또 한 번 더. 손 빼, 손 빼, 손 빼고, 안으로.
편하게.
배. 에이, 올려치고 더블로. 어디 보노, 어디 보노. 다시, 다시. 집중. 다시 또 압박해.
상대방 체력을 돌아.
스파링하면서. 스파링하면서 흔들어. 몸만 흔들어줘. 락킹 해주면서 락킹. 에이, 다시 또. 락킹 많이 해라. 해랑아. 그렇지. 락킹. 싹, 싹, 좋다. 싹, 싹, 싹.
좋아.
압박해봐. 계속 압박해봐. 괜찮아. 스파링하면서 락킹 해주면서 압박해봐.
소리 나고 툭툭 치고 해.
그렇지. 계속 압박해라. 짧게.
그래, 다시 돌아 나와.
에이, 에이, 바로 올려서 양훅으로.
다시 돌아 나와.
에이, 또 다시 해봐.
그거는 섞어서 해. 인아웃이라는 건 유지하고 뺐다가 뺐다가 해란 말이야.
떼주면서, 떼주면서 해봐. 그냥 들어가면 안 된다. 해봐. 다시 해봐. 해랑아. 옆으로 움직여라, 해랑아. 옆으로. 옆으로 잡아야 돼. 그렇지. 해봐. 다시 해봐. 어두.
밸런스 하다가 박아버려. 박고 돌아.
해봐, 해랑아.
바뀌어.
빵! 다시. 올려치고, 손 빼고.
그렇지. 편하게.
중심 잡고, 중심.
오른쪽.
어디 도노?
한 발 빼.
머리 맞대라 했지.
한 발 빼.
머리.
한 발.
머리 맞대라 해라. 배. 머리 맞대라, 해랑아. 그렇지. 다시 해봐.
한 발 빼고 다시 들어와.
또 압박해봐, 해랑아. 좌로 움직여라. 사이드로 움직여야 돼. 해봐. 흔들면서, 손 내면서 이제 앞자리. 앞자리 후투다. 기습. 기습이고 후투야. 에이, 다시 해봐. 해랑 해봐. 가서 압박해봐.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손 꺼내. 레프트가 이게 하다가 들어오고, 레프트 원투 하면서 훅으로 걸어봐. 가서 압박해라. 해랑 니가 들어가야 돼. 빠! 다시. 손 약간 짧게 대고. 해봐. 다시 해봐. 해랑 해봐.
다시 만들어서 해.
그거 해랑 후투다.
돌려가면서 만들어야지.
해랑아. 압박을 해. 거리가 니 거리야 더.
치고 한 개 있다가, 한 개 있다가 반대로, 반대로.
그래서 훅 나가줘야 돼. 훅 주먹이. 안 하노, 해랑이.
머리 방향으로 나와야지. 그렇지. 두 번, 두 번 돌아, 두 번.
어디 보노? 저 중심 낮추고, 중심 낮추고, 안으로, 안으로.
두 번 돌아. 그렇지. 두 번 돌아.
몸싸움 해.
한 발 빼.
밀어야지.
한 발 빼.
몸싸움 해줘야지. 그렇지. 에이, 다시 또 해봐. 다시 또 해봐. 해랑 또 해봐.
그렇지. 골반 맞네.
압박해봐.
두 번 그냥.
압박해봐. 손 내면서 딱. 앞에 후 해봐. 후 해봐. 바로 움직여야 돼. 바로 움직여다. 빨리, 빨리, 빨리. 해봐. 해랑 압박해봐.
하고 연대 받고 돌아야지.
이제 파링하면서 훅 해봐. 훅.
상대를 박아야지.
그렇지. 같이 가야지.
깊게 박아야지.
훅. 가봐. 같이 받아쳐야지. 그거를 해랑아. 왜 주먹질을 해봐.
후크 맞든.
압박해봐.
잔손 던져, 잔손.
훅 해봐. 훅 해봐라.
정면 대라, 정면손.
훅까지, 훅까지 들어가야지. 해랑아.
또.
투내고 훅까지. 네, 그렇지. 바로 그거야. 다시. 안으로, 안으로. 몸싸움 해야지.
왼쪽, 다시 오른쪽. 하고 여기서 변신 빨리 해줘야지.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에이, 위로. 딱 위로 한번 주고.
변신 빨리 해.
페인팅 한번 주고. 해봐. 해봐. 훅 해봐. 그냥. 흔들다가 제끼다가 훅 해봐.
걷어가, 걷어가.
그 훅까지 들어가야 돼. 훅까지. 해랑아, 훅까지.
편하게.
Two hook이라니까. Two hook이라고. 손 빼고 몸싸움 해줘야지.
훅 봐, 훅 봐.
몸싸움. 에이, 훅까지. 그냥 훅까지. 원투 훅까지.
훅밥이 짧게 나와야지. 훅이 짧게 미끄러져야지.
해봐라. 훅, 그렇지. 빨리 손 빼고 안으로. 빨리 빼. 몸싸움 해주고. 그렇지. 위로 올리지. 더블로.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짧게, 짧게.
에이.
원투 맞든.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압박해봐. 다시 압박해봐. 그렇지. 또.
때리는 거야. 괜찮아.